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2017년 5월 10일 현재 시간 20시 02분입니다. 저희는 이제 대전에 있는 중동에 있는 별난집으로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곳은 이제 대전에서 두부두루치기로서는 그 저쪽 대흥동에 진로집하고 광천식당, 여기 별뜨는 별난집 3개인데 이쪽은 이제 별도로 이렇게 국수사리를 같이 주고 매콤하게 나오는 그런 모습입니다. 지금 이제 이쪽에 있는 그 김치는 그냥 새콤하게 지금 무 깍두기를 먹어봤고, 이쪽에 있는 것은 지금 약간 매콤한 맛이 좀 강하면서 들깨가루가 있는 그런 맛이 좀 납니다. 그리고 이제 두부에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 국수 사리를 주는데, 어쨌든 맛은 약간 요게 들깨가루 맛이 나지만 조금은 어떻게 보면은 다시다 맛이 지금 미원의 맛이 조금 강한 맛이 있습니다. 근데 이쪽에 쭉 보시면 알겠지만 이곳은 이제 두부두루치기가 14,000원. 또 실내 인테리어는 뭐 아주 옛날 그대로 해서 전혀 도색을 하지 않아서 그대로 돼 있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쪽도 한 30년 전통의 그런 맛집으로 돼 있고, 대전에서 이제 유명한 광천집하고 진로집, 그 다음에 이제 이곳 중동의 별난집 세 군데가 그 두부두루치기에서는 유명합니다. 이제 대전에서 그 이거 칼국수하고 더불어서 된 거기 때문에 요거는 하나의 그 두부두루치기하고 칼국수의 변형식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른 곳 지방에서 하고 좀 틀리게 약간 이제 겉보기에는 되게 매워 보입니다만은 실제는 약간 고소한 맛이 있어서 매운맛은 좀 덜하고, 이곳의 두부는 모두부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. 저쪽 진로집 같은 경우는 약간 순두부 형태처럼 바스러지는 느낌이 있고, 이쪽은 보는 것처럼 시장에서 파는 커다란 모두부를 나눠서 한 게 두부 맛 자체는 지금 좋습니다. 예, 두부는 시장에서 갓 만든 듯한 그런 느낌이고, 요거는 이제 부추를 넣어서 <clears throat> 하는 방식입니다. 그래서 약간 매콤함을 좀 줄이기 위해서 들깨가루가 깔려 있어서 조금 죽였는데, 어쨌든 조금 아쉬운 거는 저희 입장에서 약간 그 미원의 맛이 조금 강하다는 느낌이 있는 반면 또 들깨가루가 들어서 그 맛을 좀 중화시켰다라는 거하고, 두부는 여기는 이제 시장에 만든 기본 전통 모두부, 저쪽에서는 이제 순두부 형태 약간 좀 더 부드러운 부두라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차이는 있지만 이렇게 보고, 여기도 이제 저기 별난집이 보이시겠지만은 하여튼 저녁 시간에 여러분들도 두부 요리에 관심이 있으시면 한번 먹어보고, 여긴 딱 두부두루치기하고 녹두지짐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뭐 술안주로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, 저희는 오늘 어쨌든 이걸 지금 또 먹어보고 칼국수와 매울 땐 더 버무려 드시는 방법을 해서 오늘 또 이어지는 탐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